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옛날부터 신선히 먹는 불로초로 전해지고 있는 두메부추 효능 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어, 생긴 모습을 보면 이 부추와 많이 닮았죠. 어, 저도 지나가다가 부추인 줄 알았어요. 어, 지금은 꽃이 지고 씨앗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두메부추는 이 부추와 같은 이 백합과 식물로 험한 산이나 이 절벽 등 이 접근이 어려운 곳에서 자생하는데요. 생김새는 일반 부추와 비슷하지만 잎이 조금 더 두껍고 길면서 매운맛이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구월에 이 연분홍 꽃을 피우는 이 두메부추는 일반 부추보다 탄수화물은 네 배, 미네랄 중에서 칼륨은 삼십 배, 칼슘 함량도 네 배 이상 높아서 영양학적으로 뛰어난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살짝 맛을 보았는데요. 제철이 아니라서 이 부추보다 매운맛은 덜했고요. 일반 부추와는 다르게 끈적끈적한 점성이 <clears throat> 입안에서 물컹거렸습니다. 어, 느낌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고요. 어, 맛은, 맛은 괜찮았어요. 예. 어, 두메 부추에 대한 일화가 있는데요. 어, 강원도 이 태백산에 이 삼백 살 된 도인이 혼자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 도사인가 보죠. 예. 그 도인은 육십 대쯤의 건강한 노인으로 보였으며 이 몸이 날아갈 듯이 가벼웠고 이 사람들이 아, 무엇을 먹고 사느냐고 물었더니 도토리와 이 야생 꿀, 파, 이 부추를 먹는다고 했습니다. 움마가 열 평 남짓한 밭에는 어, 오직 파와 이 두메 부추만 자라고 있을 뿐이었는데요. 파와 부추를 먹으면 이 몸이 가벼워지고 힘이 나며 이와 장의 기능이 튼튼해지고 겨울에도 추위를 타지 않게 되며 정력이 왕성해진다고 합니다. 어, 두메 부추는 시들시들한 남성에게 대단히 좋은 약초로 알려져 있는데요. 음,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메부추는 일반 부추와 영양성분은 비슷하지만 비타민씨와 칼륨 성분이 일반 부추보다 훨씬 많이 들어있으며 일반 부추보다 훨씬 두껍고 튼실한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메부추의 비늘줄기에는 알리신이라는 향기 성분이 들어있어서 연한 마늘 냄새가 나며 성질은 따뜻하고 독이 없습니다. 두메부추를 날것으로 먹으면 아픔을 멎게 하고 독을 풀어주며 익혀서 먹으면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혀에 생기는 물집을 막아줍니다.
어, 그냥 생걸로 먹어도 되고 익혀서 먹어도 되고 아주 좋, 좋네요. 예.
예, 일반 부추하고 똑같아요.
아, 그래요. 예. 아니, 근데 틀려요.
네.
어, 예. 맛이 틀려요.
<laughs> 네.
아주, 아주 맛이 어떠냐면 지금은 제철이 아니어서 그런지 아주 연하더라고요. 예.
네.
그 매운맛이 없어요. 예.
한방에서 두메부추는 위를 튼튼하게 하고 소변을 자주 보는 증상에 사용하고 두메부추를 자연초라 하여 갑상선 질환의 특효약으로 물을 부어 달여 먹기도 하며 민간에서는 간과 신장에 좋은 식물이라 하였으며 양기를 보하고 어혈을 없애고 담을 제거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오늘은 오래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고 힘이 나며 겨울에도 추위를 타지 않게 되어 백 살까지 가볍게 다닐 수 있고 정력이 왕성해져 옛날부터 신선히 먹는 음식으로 전해져 온 두메부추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예.
두메부추는 남성의 건강에 좋습니다. 두메부추는 남자분들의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두메부추는 채소 중에서 최고의 스태미너 식품으로 양기를 북돋워 주어 기양초라 부르기도 합니다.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정력이 감소하여 자신감이 점점 떨어진다는 남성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두메부추에는 황화아릴 성분이 부추보다 더 많이 들어있어서 피로를 회복해주고 활력을 높여주며 남성분들의 정력을 자연스럽게 높여줍니다. 또한 두메부추는 예로부터 천연 정력제로 많이 사용할 만큼 남성분들의 비뇨생식기의 건강과 기능을 개선시켜주고 생식기 계통의 기능과 건강을 좋게 하여 발기부전이나 조루와 같은 남성질환을 개선하고 정력을 올려줍니다.
아, 그래요. 저도 중년 나이지만, 아, 중년 남성들이, 아, 요즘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무튼 힘이 없어요. 어, 예전 젊었을 때는 정말 그냥 뭐, 생각, 생각하지 않아도 몸이 알아서 반응을 했는데, 요즘에는 힘들게 생각을 하고, <laughs> 이제 힘들게 생각하고, 몸을 또 힘들게 해야지.
음. <laughs>
어, 그, 그나, 그나마 그것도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어, 근데 이 지금 두메부추는 아주 좋아요.
음,
그리고 두메부추가 이 전립선을 튼튼하게 하고요. 이 정자 생성을 늘려서 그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세워주는가 봅니다. 예, 예.
네. 두메부추는 심혈관 질환을 개선해 줍니다. 두메부추는 협심증이나 동맥경화, 심장질환에 매우 좋은 약입니다. 두메부추에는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압을 낮추고 심장혈관을 확장시키며 어혈을 없애고 담을 제거하며 모든 혈증을 다스려주고 칼륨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나트륨을 배출해주기 때문에 고혈압을 예방하고 개선해줍니다.
두메부추를 오래 먹으면 혈액이 깨끗해지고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심장병증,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해주며 가슴에 통증이 오는 협심증이 심할 때 두메부추의 잎과 뿌리를 생즙으로 만들어 한 잔 마시면 곧 통증이 없어집니다.
어, 그래요. 가슴이 갑자기 이렇게 아플 때가 있어요. 이렇게 쿡 찌르면서 숨쉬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음, 그 협심증이랍니다.
아, 그래요. 저도 이렇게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일 년에 한두 번씩 있거든요. 어, 그럴 때는 어, 이렇게 먹어야 되겠네요.
음, 그렇죠.
그리고 보니까 일반 부추보다 이 칼륨이 삼십 배나 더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어, 나트륨을 짝짝 빼주겠어요. 그러면 그 나트륨은 고, 고혈압이 안 좋잖아요.
음,
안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고혈압이 아주 좋은 이게 약재였습니다.
네. 두메부추는 당뇨병을 개선해 줍니다. 부추를 이용한 동물 실험에서 당뇨병에 걸린 쥐에게 부추를 먹였더니 혈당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져 당뇨병을 예방할 수 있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진원부방에서는 소갈증으로 인해 목마른 증상이 있을 때는 부추잎을 볶거나 국으로 만들어 먹으면 당뇨에 걸린 사람들에게 좋다고 하였습니다. 두메부추는 부추와 효능이 같지만 더 뛰어난 효능이 있어서 두메부추를 먹으면 피를 맑게 해주어 허약한 체질을 개선해주고 당뇨병과 같은 성인병을 예방하고 개선해줍니다.
음, 들 때마다 항상 생쥐가 고생이 많아요. 예. 동물 실험에서 항상 생쥐가 고생을 하더라고요.
<laughs> 네.
예.
그리고 두메부추는 암을 예방합니다. 부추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 성분이 애호박의 열아홉 배, 배추보다 팔십 배 이상 더 많이 들어있으며 두메부추는 부추보다 더 그 효능이 뛰어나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암세포를 없애주어 간암이나 위암, 전립선암 등 각종 암을 예방하고 개선해줍니다.
음, 항산화 물질이 어마어마하네요. 아우, 정말 많네요.
그렇죠.
예.
네. 두메부추는 중풍을 예방해줍니다. 두메부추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이 있어서 어혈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어 꾸준히 드시면 몸이 찬 분들을 따뜻하게 해주고 우리 몸속에 묵은 피를 몸 밖으로 내보내주어 무릎과 허리를 따뜻하게 해주며 만성적인 허리 디스크를 개선해주고 어혈로 인해 입술의 색깔이 자주빛을 띠는 증상과 어깨, 어깨가 결리는 증상을 개선해주며 중풍을 예방해줍니다.
두메부추는 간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부추를 간의 채소라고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부추는 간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두메부추에는 미네랄과 각종 비타민, 칼슘과 철분 성분이 부추보다 많이 들어있어서 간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며 간에 쌓여있는 피로를 해독하고 분해해주어 간 기능을 강화해줍니다.
음, 그래, 간에 좋으면 또 눈에도 좋겠어요. 보면.
그렇죠.
예, 그래서 알아봤더니 이 두메부추에는 이 비타민 A가 다량 포함되어 있어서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눈에도 좋습니다.
예.
네. 두메부추는 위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두메부추에는 알싸한 맛을 느끼게 하는 아릴, 아릴설파이드 성분이 들어있어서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력을 높여주며 복부를 따뜻하게 만들어주어 위를 건강하게 해주며 두메부추에 들어있는 항아아릴 성분은 위와 장을 건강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위장을 보호해주고 잃었던 입맛을 돌아오게 하며 위장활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소화불량 증상이 잦은 분들의 증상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음, 또, 또 이상한 소리가 또 갑자기 머리에 생각이 나요.
뭐요?
남자는 숟가락 들 힘만 있으면 조심해야 한다. 그 말이 여기, 여기 보니까 잃었던 반바지 돌아온다 해서 예.
<laughs> 네.
야, 그러네.
이외에도 두메부추에는 아릴 성분이 들어있어서 말초신경을 활성화시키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어 여성분들의 생리통 증상을 개선하고 냉한 체질을 개선해주며 엽록소와 철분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빈혈을 예방해줍니다. 또한 두메부추에는 여러가지 몸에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감기를 예방하고 설사나 복통, 습진, 화상 증상을 개선해주며 여러가지 질병을 치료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완전 만병통치약입니다.
음, 그래요. 아주 쓸데가 많은 친구네요. 예.
그렇죠. 이런 두메부추 먹는 방법입니다.
네, 예.
두메부추는 일반 부추처럼 여러가지 요리에 활용해서 드시면 됩니다. 두메부추는 생것 그대로 갈아서 주스로 마셔도 되고 겉절이를 담그거나 장아찌로 만들어 드셔도 되고 부추전을 만들어 드셔도 됩니다. 또한 두메부추를 드실 때 오리랑 같이 드시면 여러가지 영양성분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우리 오리에 뭐 미나리도 넣고 그러잖아요. 부추도 넣, 원래 넣어 먹잖아요.
그죠?
어, 그때 두메부추를 넣어 먹으면서 아주 몸이 그냥 그날 아주 보양식으로 딱 좋겠습니다.
네.
그냥. 예.
또한 두, 그리고 두메부추 주스는 깨끗하게 손질한 부추를 생즙을 내어 식초 작은 숟가락을 타서 마시거나 두메부추 생즙에 사과즙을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음식을 잘못 먹어 설사를 할 때는 두메부추 꽃대를 채취해서 진하게 달여서 드시면 되고, 식중독이나 천식, 코피가 날 때는 두메부추, 두메부추즙을 만들어 자주 마시면 좋습니다.
음, 그래요. 아, 근데 부추즙이 좀 저는 왠지 좀 그래요. 왜냐면, 어, 그래, 맛이 없을 것 같아요.
엄청 씁니다.
약으로 먹어야지 이걸 그냥 <laughs> 맛으로 먹기에는 영 아닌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네네. 그래서 사과즙을 섞으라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정 못 먹겠으면 그 요구르트하고 섞어서 드셔도 됩니다.
네, 예. 음, 그래도 되고, 코를 막고 드셔도 되고, 예.
네네.
<laughs> 네.
네. 정력이 떨어지고 정액량이 줄어들며 몸이 냉하고 추위를 잘 탈 때는 두메부추로 죽을 쑤어 먹거나 생즙을 내어 드시면 됩니다. 정력쇠약을 동반한 남성분들의 요통이나 여성분들의 요통, 전립선의 기능이 좋지 않아 소변을 보기 어렵고 봐도 잔뇨감이 남는 증상에는 두메부추 씨를 식초에 삶아서 말린 후 볶아 가루로 만들어 일 회에 사 그램씩 하루 두세 번 따뜻한 물로 공복에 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차로 또 먹어도 좋겠네요, 또.
네.
예.
약성을 이백 퍼센트 높여주는 두메부추차는 깨끗이 손질한 두메부추를 물기를 제거하고 적당한 크기로 썰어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서 수분을 없앤 후 삼십 분 정도 상온에서 말립니다. 말린 두메부추를 다시 프라이팬에 넣고 십 분 정도 덮고 상온에서 삼십 분 말리는데요. 이 과정을 총 세 번 반복하면 두메부추차 완성이며, 이렇게 완성된 두메부추차는 물 일 리터에 두메부추 한 주먹을 넣고 삼십 분 정도 달여 종이컵으로 하루 한두 잔 드시면 기력을 회복해주는 두메부추차 완성입니다.
어, <clears throat> 저도 두배 부추를 먹고 싶네요, 갑자기. 예.
네, 이 두메부추가 없으면 일반 부추로 해도 똑같습니다.
네. 아, 이렇게, 그, 그, 근데 일반 부추로 하더라도 똑같은데 효능은 두메부추가 훨씬 낫죠.
약성이 틀리답니다.
그러죠. 두메부추는 그 야생 그거잖아요.
네.
야생에서 아주 어, 효능이 좋기로 소문 안 했잖아요.
그렇죠. 네.
부추도 아주 아주 좋아요. 저도 부추가 좋은 줄 압니다.
네.
예, 좋은 줄 아는데 부추보다는 훨씬 뛰어납니다. 그래서 말했듯이 뭐 삼십 배, 팔십 배 엄청 높습니다.
네. 그리고 두메부추주는 잘 손질한 두메부추를 생즙을 낸 후 여기에 청주를 조금 타서 드셔도 되고, 두메부추 육십 그램을 잘게 썰어 냄비에 넣고 물 백 밀리리터를 부은 다음 뚜껑을 열고 약불에서 십 분 정도 물의 양이 반으로 줄 때까지 끓여 건더기는 걸러내고 청주 육십 밀리리터를 부으면 두메부추주 일 회분 완성이며 잠자기 전에 드시면 됩니다.
아, 예. 어, 일요일 만들어서, 예, 한 잔 먹고 자면 되겠네요.
네.
예.
네. 그리고 이런 두메부추의 주의사항과 부작용입니다. 두메부추는 독이 없어서 생으로 먹기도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을 드시게 되면 설사 증상이 생길 수 있으며 위장병이 있거나 알레르기 증상이 있는 분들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제가 빼먹은 게 있어요. 아까 처음에 먹는 방법에서요.
네.
어, 두메부추를 생으로 무쳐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이 참기름이나 들기름 같은 식물성 기름과 함께 무쳐 먹으면 이 부추의 풍부한 지용성 영양소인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더 높일 수가 있답니다.
음. 오, 이렇게 먹으면 눈에 굉장히 좋겠어요.
예, 그게 그럼요. 참기름하고 참기름하고 들기름을 이렇게 묻혀서 먹으면 더 좋답니다.
와.
그리고 이 부, 두메부추는 이 평소에 열이 많은 사람의 경우 이 많이 먹게 되면 이 열감 때문에 불편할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의 경우엔 이 섭취를 주의해야 한다는데 소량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죠. 어, 일반인이랑 똑같이 먹으면 몸에 열이 나기 때문에 좀 불편하죠.
네.
예. 그리고 어, 이거 두메부추 이렇게 좋은데 그럼 너희들은 어디서 나니?
그렇죠, 그렇죠.
그걸 물어볼 사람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또. 예.
음.
어, 그건 화분에 키워서 드시면 돼요. <laughs> 저도 그 베란다에서 부추를 키워, 키워봤잖아요. 어, 키우고 한데 아주 잘 커요.
그렇죠. 우리 키웠죠.
잘 크고, 어, 또 위에만 잘라 먹으면 아래는 또 계속 잘라 먹을 수 있, 잘라 먹을 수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러면 씨앗은요? 그럼 씨앗은 인터넷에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아, 요즘은 두메부추를 많이 팔아요.
네. 네. 아, 팔기도 하는가요?
인터넷에서 전화로 주문만 하시면 바로 이렇게 보내준답니다.
예. 아, 그래요? 어, 아니, 뭐, 그냥 씨앗이 있길래 그냥 뭐 간단하게 뭐 그렇게 뭐 꼭 돈을 쓸 필요가 있나요?
네.
그냥 씨앗 사가지고 먹고 싶을 때 조금씩 해가지고 화분에다 해가지고 어, 베란다에서 윗부분만 잘라가지고 바로 좀 갈아서 먹고 우리 보리쌀 같이 어, 그렇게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어, 저도 그래서 이번에는 어, 두메 부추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부, 부추는 성공했으니까 이제 두메 부추 한번 이제 재배를 또 시작해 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제가 집에서 여러 가지 또 많이 해요. 예, 밖에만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집에서 여러 가지 뭘 키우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제 방에도 토란이 또 자라고 있어요. 지금 방이 토란이 자랍니다. <laughs> 예, 좀 이상한 일을 많이 합니다, 제가.
네.
예. 자, 이상 이 두메부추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